1존은 빛과 컬러존입니다. 빛과 컬러가 어떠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지 과학적 원리를 바탕으로 알아보고 신나는 놀이 체험을 통해 색에 대한 여러 가지 궁금증을 풀어볼 수 있습니다. 색은 빛이 물체에 반사되거나 흡수되어 인간의 눈과 뇌를 통해 인식되는 현상입니다. 빛의 숨은 색에서는 뉴턴의 이중 프리즘 실험, 파장으로 보이는 색, 다양한 빛의 특성에 대해 알아볼 수 있습니다. 색은 여러 가지 성질을 가지고 있으며 일반적으로 색상, 채도, 명도, 보색, 유채색, 무채색 등 다양하게 분류되며 혼합을 통해 다양한 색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눈에 보이는 색에서는 우리가 색을 어떻게 인지하게 되는지를 여러 가지 전시물을 통해 체험할 수 있으며, 과학이 만들어낸 색에서는 우리 일상에서 사용되는 TV를 통해 색이 구현되는 과학적인 원리와 기술 발전사를 알아볼 수 있으며, 신나는 레이저 풍선 터트리기 게임을 통해 다양한 레이저의 색깔과 과학적 원리를 탐구할 수 있습니다. 색이 사라진 방에서는 감춰진 색을 찾아 단서를 풀어볼 수 있으며, 움직임에 반응하는 바닥 컬러 브릿지에서 다양한 도형으로 이루어진 색채 놀이를 통해 다음 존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